ποιεῖ, 맺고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그러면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면 나는 좋은 나무인가 나쁜 나무가 판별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나쁜 나무였다면 지금 바꾸시길 바랍니다. 뭐를 지금 바꾸라고요? 뿌리를. 뿌리 개시성 해줬잖아요. 강한 유대. 나는 하나님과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의 모체인 교회와 예수님의 종인 주의 종과 강한 유대가 있는가? 멀찍이 쫓아가는가? 멀찍이 쫓아가면 썩은 뿌리예요. 그러니 정보를 줘요, 안 줘요? 법률상 문제를 해결해줘요, 안 해줘요? 안 해준단 말이에요. 자, 맺고, 그죠? 동사 직설법 현재 능동태 3인칭 단수. 그러니까 열매는 뭐예요? 맺는 거는 단수로 봐요. 각자 각자 신앙이에요. 열매는 복수인데 맺는 거는 단수예요. 열매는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나무에. 직설법 현재 능동태 3인칭 단수니까 그가 현재 직접적으로 움직여서 스스로 시키지 않아서 그래야 맺는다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어떻게 그렇게 시켜요? 뿌리가 정상적이면, 뿌리가 고장났으면 날마다 시켜야 돼요. 기도하세요. 뭐 회개하세요. 시킨대. 그럼 지도자가 복잡해. 원형은 포이에오입니다. 고전 헬라어로 보니까 갖은 노력을 다하다. 열매를 맺자니까 철야기도 심야기도 금식기도 회개하고 예물 드리고 고쳐지지 않으니까 예물을 많이 드리면서 하고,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무서운 건 예수님보다 더 무서운 건 돈이더라고. 사람들 보니까. 돈 많이 걸으면 다 고쳐요. 한번 죄짓고 막 불순종하는데 돈 1,000만 원씩 걸어봐요, 여러분. 1억 걸면 아주 까무러쳐 나자빠지고, 1,000만 원만 걸어도 막 속에서 나쁜 생각 들어오면 1,000만 원씩 낸다고 하면 이 생각 하려고 말라고 할까요? 그냥 찬양만 들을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막 이럴 거예요. <laughs> 그냥 막 들어올 것 같아갖고 아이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제발 그거 아닙니다 막 그럴 거예요. 정신 차리시길 바랍니다.